1분 만에 알려주는 몰랐던 쇼핑 정보. 너희들 혹시 장마 때 우산 뒤집어진 경험 있어? 난 있는데. 그 이후로 팔려서 튼튼한 우산만 찾잖아. 우산은 가방 속에 넣는 사이즈부터 골프 우산처럼 큰 사이즈까지 다양해. 그럼 오늘은 우산 고르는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튼튼한 우산을 좋아한다면 살때가 많고 굵은 우산을 고르는 게 좋아. 살때가 적고 가늘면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뒤집어지고 고장이 날 확률이 높거든. 하지만 튼튼할수록 무게는 점점 무거워지니 참고하는 게 좋아. 그리고 가끔 우산을 썼는데도 비 맞은 적 있지 않아? 난 예전에 알록달록 이쁜 우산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진 적이 있는데 알고 보니 우산 원단의 프린트가 화려할수록 발수 코팅이 어려워져서 비에 쉽게 젖는다고 하더라고. 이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다면 단색의 심플한 우산을 사는 걸 추천해. 그리고 웬만해선 투명 우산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비가 오는 날은 보통 흐리고 어두워서 시야가 안 좋은 경우가 많잖아. 안전을 위해서라면 투명 우산을 사용하는 게 더 좋지. 또 어두운 색보다는 밝은 색이 좋은데 비가 오는 날 자동차가 미처 나를 확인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야. 그런데 이렇게 알려줘도 비 오는 날에 3,000원짜리 우산 사러 편의점으로 달려갈 거지?